They're ready. As of now, the buffet is open for anyone that wants a coffee, tea, or hot chocolate.
인덕대학교 혁신사업단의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. 글로벌 역량 강화와 전공 융합을 통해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전공 관련 글로벌 기술 및 환경 트렌드 변화를 이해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 또한 해외 현장 탐방을 통해 글로벌 감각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은 ESG, 탄소 중립 및 환경을 위한 글로벌 취업 및 창업 아이디어, 글로벌 지역 상생을 위한 아이디어, 윤리 경영 및 신뢰를 위한 아이디어 중 하나의 주제를 팀별로 선정하여 전공과 연계된 아이디어를 발표하게 됩니다. 지금까지 인덕대학교 2024년 글로벌 전공 융합 팀 프로젝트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